드디어 그날입니다 아 기분이 좋아요 오기 전에 제가 계속 막 생각했어 어떤 성격 뭐단태풍 만나면 좋을 거야 막 쉬는 사람 있을 거야 뭐 생각 엄청 많았어요 저희 촬영 끝나고 그때 코치님 찾았잖아요 더해든 사람 없어? Water 터보이 꼬봉 뭐좀사람 줘야지 제가 제작들 못 믿어서 그냥 개인적으로 하나 꼬봉 찾았어 야 박스타 야 박사 옆에 있으면 뭐 어쩔 수 없어 성동이야뭐 하는데요? What? 우리? 네. 아니, 슈퍼, 나는 그냥 감독하고 어. 우리 이번 계속 이러고, 이러고만 계실 거예요. 아니, 원래 이 원래 이 감독 자세야. 좀 <laughs> 이때가 배 나올 거야. 어. <laughs> 완전 남자 여유 농구 가르칠 거야. 여유 농구. 여유 농구. 아, 무슨 네. 인지 알지? 형같이 이제 편수들을 그렇게 만들어야겠네 형처럼 만들어야 <laughs> 여유 있게. 그래. 너도 여유 있지. 구원문이 <laughs> 080. <laughs> 태프 형 같은 이런 감독님 있으면 진짜 즐겁게 농구를 할수 있는 환경이 응. 지니까 선수들이 진짜 잘할 거야. 아, 고마워. 이점은 아, 이제 저 같이 이제 촬영했을 때도 선수한테 들 그래, 하고 싶은데 고 싶은대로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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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해. <laughs> 자신감을 되게 심어주는 약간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응. 와 그래서 감독 하시면 제일 잘하실 것 같은데. 아, 민수 네가 얘기해. 어. <laughs> 야, 형 뒤에서 네가 얘기해 할 거든. 그런 스타일이야. 나도 알지. <웃음> 얘기해 봐. <laughs> 형 그렇게 <laughs> 얘기고 <laughs> <laughs> 제가 얘기하고 안 되면 민수가 그렇게 얘기한 거야. <laughs> 야, 나 이거 한 건수 11년 때였어. 많이 배웠어. 오케이. 야, 얘들아나와 <laughs> 저는 일산 랍스타에서 활동하고 있는 27살 최영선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일산에 살고 있는 27살 권승기라고 합니다. 음. 저는 일산 랍스타에서 포인트 가드를 맡고 있는 이성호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다 나이 얘기는데 포지션 얘기했어요. 자신 있다는 얘기지. 포지가든 내 거다. 그러니까 공정. 잘 봐야 되니까. 해장님께서 <laughs> 어. 그래도 간단하게 직접 보는 옆으로 팀 소개를 좀. 아, 팀 소개를. 아, 저희 팀은 학창 시절 때부터 같이 해온 친구들끼리 만든 팀이고요. 10년째 보고 있고 정식으로 팀이 만들어진지는 2015년부터 10년, 했으니까 12월에 딱되면 6주년을. 멋있습니다. 사이즈도 좋으시고 오래 되셨고 눈물 되게 잘하실 것 같은데 이제 여기 이제 신청하게 되는 뭐 특별한 이유 같은 게 있으실까요? 뭐 눈빛만 마저도 다 선수 스타일을 아는데 오히려 친구들이랑 하다 보니까 리드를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버스리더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다들 의견을 내비치고 편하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뭔가 색깔을 잡고 뭔가 이렇게 전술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감독이 있으면 정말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좋은 기회가 와서. Like, I'm a like, I'm a like, I'm a okay. Okay, Look, they can never keep me down, I'm going, and if I ever fail the snow, I'll go again. I never quit, cause I know that every lost may lead to another win. I'm going up. Oh. <laughs> a bet when I land, they gon' tell me cause luck again See that I'm winning, it's harder to watch I'm setting the stage, you should give me my prize You ain't got a soul, you lacking the spirit You talk out your neck, I'ma show you I'm with it. I don't really hate for you to sit and watch me win again And win again, and win again I know it's probably getting on me when I'm in the Make the party feel alive, tell them get so proud of your boy when he gets <laughs> me. Get me. and if I'm taking a shot, I don't miss you. I would be at the top like this, and no one made my goals to me. But I'm exactly I'm supposed to be, because it's the path that God chose for me. So even if some doors close for me, I still won't let y'all close to me.

가르줄게 <laughs> 다르지, 아 그거는 다 여유가 있고, 솔직히 여유. 사실 저희도 감독님, 코치님을 처음 뵙는 자리라 저희를 충분히 감독을 해 주실 음... 수 있는.. <laughs> 저희가 실력 테스트를 한 거고요, 사실. 너무 잘하셨어요. 하신... <laughs> 훌륭하신 감독님. <laughs> 진짜 훌륭하신 감독님이 스쿱 그형 너무... 다음 주부터 안 나올 수도 있죠. 옛날에 k c 시대부터 너무 좋아했던 선수님이고 음. 뭐. 그리고 LP 소프트 때부터도 제가 <laughs> 따로 그 영상을 저장할 만큼 좋아했던 선수님들이랑 직접 해봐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3, 뭐 2대1 게임 했을 때 조금 그 여유 없는 거 확실히 아 느꼈어요 음, 확실히 그거 나 제일 목표 같아 음. 음, 나중에 몰랐는데 지금은 제일 목표 같은 거는 여유 네. 음, 확실히 나 믿고 그냥 대회 우승까지 아 네. 오늘 게임하면서 조금 여유가 좀 복잡해서 좀 간단한 한번 연습 좀 가르치고 싶어 어. 여유 Slow fast, slow fast.